네, <clears throat> 오늘의 pick은 number 43, rate of change. 네. Car A는 travel east에서 west. 이게 솔직히 좀 안 헷갈리게끔 다 표시는 다 해준 상황이야. 그럼 여기서 지금 무엇이 dt dx는 마이너스 60야. 왜? Origin 방향쪽으로 가니까. 그리고 dt dy는 플러스 70. 그리고 난 다음에 무엇을 구해달라고? dtz를 구해달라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theorem을 쓰면 둘의 relationship이 다 나오죠. 그리고 differentiate 2z dz over dt is 2x dx over dt plus 2y dy over dt. 네. 일단 식은 다 썼고 2는 다 지우고 지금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해 봤더니 x가 0.8 그리고 b가 지금 위치가 0.6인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. 지금 이미 벌써 origin을 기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체크를 해놨잖아. 여기 그럼 마이너스 0.6야. 이게 진짜 키워드야. 이 점이 origin 기점으로 negative value다를 안 하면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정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6대 8대 10, 여기 1이네. 그쵸? 네, 그리고 그것들을 대입할게요. X는 8 over 10 minus 60 plus minus 6 over 10 70. 그러면 minus 48 minus 42 해서 minus 90. 요렇게 답을 적어 주셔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